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선 변호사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클래식 공연을 보고 왔습니다. 그걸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요. 보면서 아, 이게 참 변호사 업무하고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했고, 저의 업무 스타일, 조금 거창하게 말씀드리면 업무 철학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무형의 자산을 팔고 있죠. 요즘에는 유튜브만 열면은 전설적인 연주자, 세계에서 제일 좋다는 1등, 2등, 3등 오케스트라, 혹은 지금 아주 핫한 연주자들의 연주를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비싼 돈을 지불해서 콘서트홀에 모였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업무 범위입니다. 이게 무형의 자산을 사고 팔고 하다 보니까 손에 잡히는 게 아니잖아요. 업무 범위가 여기까지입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민감한 부분이 있어요. 귤 10개 사는 거하고 변호사 업무 혹은 오케스트라의 업무 범위, 요거는 조금 다르잖아요. 조금이 아니라 많이 다르잖아요. 그날은 앵콜곡이 두 곡이나 있었습니다. 즉, 계약된 업무 범위, 조금 더 적나라하게 얘기하면 돈 받은 업무 범위 이상의 업무를 해준 거죠. 그런데 그 과정에서 오케스트라도 그렇고 연주자도 그렇고 관객인 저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좋았고요. 열기가 진짜 뜨거웠고 많은 사람들이 기립해서 박수를 막 쳤어요. 저도 막 일어나서 박수를 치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어떨 때는 연주자가 앵콜곡을 안 해주는 경우도 저는 경험해 봤습니다. 뭔가 이런 느낌이죠. 난 여기까지. 내 연주는 손에 잡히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상품이기 때문에 내가 돈 받은 여기까지 연주를 하고 더 이상 연주하는 것은 예의가 아니다. 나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이런 연주자들도 자주 있습니다. 어떤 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흥이 나서 오케스트라하고 나하고도 흥이 나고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관객하고도 흥이 나서 업무 범위 이상의 업무를 해줄 때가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더 행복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까? 어떻게 하면 내가 너무너무 신나서 업무 범위 이상의 업무를 해주게 될까? 생각해보면요. 일단 관객이 나한테 막 박수를 쳐줄 때죠. 그러면 이게 전적으로 관객한테 달려있을까? 아니죠. 관객을 행복하게 만드는 저한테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관객을 행복하게 만들까요? 그날 공연을 통해서 생각해보면요. 피아노 협주곡이기 때문에 피아니스트가 주인공이죠. 그래서 피아니스트가 진짜 잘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연주를 들으러 가보면 피아니스트가 내가 주인공이야. 내가 진짜 잘해야 돼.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 보여줄 거야. 이런 태도로 임하는 공연이 있고요. 또 조금 웃긴 경우죠. 피아노가 주인공인데 간혹 바이올린이 주인공처럼 막 나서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케스트라는 사실 제일 바이올린이 이끄는 거잖아요. 바이올리니스트들도 굉장히 자부심이 높잖아요.
그래서 때때로 와, 바이올린 진짜 잘하긴 하는데 너무 튄다 이렇게 느낄 때도 있어요. 근데 이번 공연에서는 바이올리니스트도 오케스트라도 피아노 연주자도 모두 다 서로를 지지하고 서로를 배려하는 게 너무너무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그게 정말 좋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곡의 완성도가 너무 조화롭고 아름답고 그 곡 자체로 들리는 그런 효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일의 궁극적인 목적이 뭘까요? 피아니스트가 돋보이는 게 사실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겠죠. 우리 모두 행복한 게 궁극적인 목표겠죠? 작게 작게는 피아니스트가 잘하는 것, 그거보다 조금 더 궁극적인 거는 오케스트라하고 피아니스트가 잘 조화를 이루어서 잘하는 것, 그거보다 조금 더 궁극적인 목표는 오케스트라, 피아니스트, 관객이 모두 다 행복한 거겠죠. 일도 비슷한 것 같아요. 변호사가 일을 진짜 잘하는 것이 사실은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라 1차적인 목표겠죠. 그리고 주관부서하고 쿵짝이 잘 맞는 것, 오케스트레이트를 잘하는 것, 즉 협조에 무리가 없이 서로 잘 지지해주는 것, 그게 그 다음의 목표겠죠. 그리고 더 궁극적인 목표는 이 일이 성과를 내는 것, 그리고 더 궁극적인 목표는 성과를 왜 내나요? 행복하자고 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일과 관련된 사람들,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성취하고자 하는 그 일에 관련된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것, 그게 결국에는 목표겠죠. 그래서 그런 목표를 가지고 그런 방향을 가지고 일을 하게 되면 관객, 즉 주관부서, 유관부서, 그리고 다른 관련자들이 지지해주게 되겠고 조화롭게 되겠고 일을 하는 게 신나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신난 제가 업무 범위 이상의 일도 하게 되는 거죠. 뜬금없는 업무 범위 이상의 일이 아닌 거죠. 우리 모두가 요것만 더 하면 진짜 더 행복해질 것 같아서 조금 더 해주는 거. 그런 게 앵콜곡이잖아요. 변호사 일도 비슷한 것 같아요. 제 일의 철학이, 거창한 <laughs> 이름으로 일의 철학이 어떠세요? 저는 어떻게 일하는가, 왜 일하는가 이런 거에 대한 책도 많이 읽고 고민도 꽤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좋아했던 책 중에는 이나모리 가즈오의 왜 일하는가, 그 다음에 이나모리 가즈오가 책을 꽤 많이 쓰셨잖아요. 지금 돌아가셨지만. 그런 책을 읽고 되게 많이 감동도 받고 제 자신을 많이 다지기도 했던 것 같아요. 혹시 이 영상을 보는 후배님들이 계시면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름이니까 밤이 좀 낭만적이 됐잖아요. 공연도 보시고 전시도 보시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